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여러분께 약속했던 컨텐츠 이번에 카양겔 공략 영상을 좀 만들려고 이제 모였는데, 일단 제가 이제 진행하는 공략 영상은 약간 이제 실제로 들어가서 이 네임드를 관찰하고 이제 주요 기믹들을 이제 대처하는 법을 알려드려서 이것만 알면 잡을 수 있다. 너무 막 일일이 다 막 기억하고 막 영상으로 다 익히려고 이제 그런 그 용도로 이제 보시는 것보다는 아, 그냥 이렇게 크게 이렇게만 좀 보고 가면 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넬라시아부터 일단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필수적으로 일단 뭐 챙겨야 될 거 그냥 물약과 회수 정도. 자, 챕터 1은 산책딜입니다. 그래서 공대원 전원이 산책딜 하면서 이제 얘가 뭘 하는지 이제 관찰하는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공의 문에 다가오는 시련을 돌파.
누가 누가 안 맞나? 지금부터 눈에 보이는 짤 패턴들을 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색 문양이 있으면은 이제 반격이에요, 반격. 자, 늘어났죠? 자, 이건 무력이죠, 무력. 자, 바닥에 이런 식으로 파란색 바닥이 형성되면 무력입니다. 실패하면 이렇게 되는 거. 자, 이건 무력이기 때문에 도망가겠습니다. 일단 위험한 기술 몇 개 잡히면 그거 위주로 먼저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가 사라졌고 미니맵이 고정됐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기절 바닥을 써요. 방금처럼 이제 하얀 바닥이 생겼을 때 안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기절이 걸리거든요. 자, 날아갔죠? 자, 이거 잡혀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 있어보죠, 이렇게. 아, 누군가 잡혀갔나요? 아, 그런 거 같죠? 이렇게 찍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우리 도화가 친구의 머리에 지금 이제 칼이 두 개가 지금 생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칼이 늘어나요. 세 개가 된다? 그러면 곧 감금이 걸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풀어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 그러면 저 화살들이 날라서 죽여버려요, 우리 편을. 곧 저는 이제 감금이 걸리겠죠. 그럼 이렇게 핑을 찍어서 구해달라. 구해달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조금만 더 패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건 사이사이에 서 계시면 됩니다.
빛을 나눠주지 못하는
두 가지 패턴이에요. 하나는 주변에 이제 바늘식으로 이제 생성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저렇게 이제 격자 바닥이 형성되는 게 있습니다. 자, 뒤로 백스텝하고 브레스. 좀 더 볼게요. 요건 이제 파란색 빛나는 부분이 이제 터지는 바닥이에요. 자, 방금처럼 두 번 이렇게 날 때 카운터 패턴이 되긴 하는데, 솔직히 카운터를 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
안에 안전. 그래서 여러분 산책딜을 많이 해보세요. 많이 해보시면은 진짜 트라이트 돈 많이 됩니다. 좋아요. 거의 짤 패턴은 볼 거 다 봤습니다 지금. 자, 요거는 딱 봐도 막 맞으면 큰일 날 것 같죠 저거는. 전방 조심, 회오리 바람 생기고. 요거는 앞으로 바닥 두 번 찍기.
못하는 자, 이곳에서 불타 사라질 것이다.
빛이요. 자, 무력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력. 살짝 옅은 바닥이 이제 안전지대니까요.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로기 상태 끝나면은 눈꽃 모양 바닥 한 번 더 피하시고. 오케이. 자, 빨간 바닥이군요. 빨간 바닥. 없을 땐 뭐 해라? 뒤로 뛰어라. 자, 이제 준비하시면 되겠죠? 바닥 빨개지면 요때 먹으면 됩니다. 아, very good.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자, 이곳에서 불타 사라질 것이다.
자, 빛을 알아보지 못하는 자라는 힌트가 나오죠. 처음에 위로 떴다가 내려오면서 무력 패턴이 시작이 됩니다. 무력 패턴. 그래서 안전지대 가서 무력 스킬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그로기 상태가 끝나면 기술을 하나 쓸 거예요. 그때 생기는 바닥 색깔 잘 보셔야 돼요. 자, 보고 지금 생긴, 자, 파란색이 생겼죠? 파란색 구슬을 먹기 위해서 추노랍니다. 추노. 구슬 추노를 하시면 돼요. 이러다가 자, 바닥이 이렇게 완전 파래지면 먹으면 돼요. 이때 넬라 good 어쩌고 하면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저 넬라 good, 넬라 good이란 뜻이죠.
넬라시아의 빛이 쏟아지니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자, 파란색 툭 쳐주고요.
이겨내지 못하는 자는 무너질.
노란색 툭 쳐주고요. 주황색 저거는 빨간색 바닥 있으니까 그냥 가운데서 바닥 같은 거 잘 피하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볼 때 그냥 가서 평타로 한 대 툭. 그 다음에 약간 팁은 외곽 따라서 돌면 좀 편합니다. 왜냐면은 저 파란색 원형 바닥 말고 네임드가 지나다니면서 쏘는 세로 바닥이 짜증나는데 저거는 보통 이제 중앙에 많이 쏘거든요. 이러면 이제 즉사 패턴을 이렇게 대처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은 TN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TN은 버서커란 이런 것이다 라는 것들을 잘 보여주고, 사실 얘는 전체 기믹의 80%가 사실 짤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감전 걸린 사람을 위한 성부, 중간에 무력 패턴이 있으면 무력도 괜찮은 거 같고, 딜 모자라면 암수도 여기는 무관합니다. 여기는 죽을 것 같은데 시정 굉장히 잘 쓸 수 있죠. 자, 어렵기 때문에 저거 조심하시면 되고. 자, 저한테 눈이 깔렸자. 그러면은 맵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절취선이 있어요. 여기 보면. 네, 보면은 저한테 이제 낙인 성스러운 힘이라는 낙인 공증 버프가 걸려. 저게 골 때리는 게 뭐냐면 TN도 맞습니다. 저거. 자, 지금 TN한테 공증 버프가 들어갔죠? 저 바닥에 자기가 들어가면서 게임 굉장히 잘하는 친구예요. 저런 거 봐봐. 쟤 또 들어갔죠? 저 컴퓨터 아니에요, 이거. 직원입니다. 레이드의 80%.
금기의 힘을 보여주지.
이걸 잘해야 돼. 자, 금게임이죠. 그럼 이렇게 주변이 지형 파괴가 되면서 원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6시 방향은 굉장히 위험해요. 여기 이쪽은 TN이 떨어지면서 데미지 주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되고, 자, 여기부터는 top view, quarter view와 top view죠. 아래로는 끌려가는 이제 장력이 형성이 되고, 이제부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번개 바닥과 옆으로 지나는 파란 바닥 조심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감정을 내려가요. 이런 식으로. 좀 성부로 풀어주신 모습이죠, 방금. 너무 좋았어요. 자, 지금부터 보셔야 될 거는 아군 머리 위나 내 머리 위에 생기는 빨간색 징표를 볼게요. 자, 워로드님 징표 걸렸죠? 이러면 혼자 다른 데로 빠져주면 돼요. 그럼 TN이 저렇게 창을 던집니다. 맞으면 골로 가요, 저렇게. 그래서 이때 만에 느리신 분들은 뭐 스페이스나 혹은 신속 로브 이런 걸 껴주시면 되고, TN이 던질 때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딸려가는 바닥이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피할 수 있죠. 그리고 밑으로 뛰어내려오는 타이밍은 본인 머리 징표에서 이제 그 징표가 사라지거나 창이 TN의 손에서 떠났을 때, 그때 이제 밑으로 뛰어내려오시면은 정말 쉽게 피할 수 있다. 자, 지금부터는 한 가지 차이점. 앞에서 깔았던 눈 바닥 있죠? 그게 더 이상 공증 버프로 활용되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는 감전 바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걸리면 감전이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2페이지 때문에 또 낙사도 되니까 조심하시고, 2페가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공증이 생기네. 이런 식으로. 영구 공증 20%가. 그 다음에 추가타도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 추가타. 전멸, 버서커, 퓨리! 이러면은 이렇게 추가타가 발생이 됩니다. 이제 2페이지부터는.
운명의 족쇄를 여기서 끊겠다.
자, 이렇게 되면 완전 광폭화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눈의 색깔이 바뀌었죠? 자, 저러면은 저 바닥이 터집니다. 이런 식으로 형성되면 터져요. 눈 바닥 까는 게 폭탄처럼 터집니다. 그것만 이제 조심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 자, 이거 반격입니다. 요거. 그 다음에 앞으로 장풍. 여기까지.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요거는 후크세이튼처럼 전방 반사 데미지입니다. 그렇게 죽어요. 이렇게 하면. 자, 35줄이고 좀 있으면 광폭화가 될 예정. 야, 나이스 카운터. 대신에 이 카운터는 굉장히 위험하지만 시간은 길어요. 아, 카운터 안 됐죠? 저거 맞으면 골로 하면 되고 이렇게. 좋아요. 이 기술이 굉장히 까다롭고 이게 순간이동 직후에 저 기술을 쓰는 경우가 많아서 기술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쪽 터지고 바깥 터지고 칼 반대편에서 피할 준비 요렇게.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
자, 요거는 교차로 때리기. 띵, 똥, 띵, 똥, 띵, 똥, 띵. 요것도 방향 잘못 잡으면은 다 피한 게 아니라 다 맞을 수도 있어요. 무기죠? 무기 떨구고 큰 무기 하나 저기다 떨군 다음에 계속 바닥 생성하는 거. 아, 요걸 그래도 보고 가네요. 아주 좋아요. 아, 이게 거의 다예요. 지금 공략에 거짓말 안 하고 반 이상 보신 겁니다. 그렇죠. 이것까지가 특수 패턴입니다. 순간이동, 휘적휘적. 미치광이 마냥. 아, 이거다. 자, 칼 두 번 던지고, 자, 세 번 던진 다음에 얘가 찍을 거예요. 한쪽으로. 찍고 나서 터지는 쪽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는데. 자, 이거는 공중에 마법진 생기면은 뒤로 돌아와서 찍는 패턴까지 보여주고 있네요. 요것도 특수 패턴. 마지막 그 터진 자리에만 쏙 들어와 주시면 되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건 반달이고요. 자, 일단 때려줘야 되나? 자, 전멸, 버서커, 순간이동, 퓨리! 이거 진짜 제가 보자마자 바로 피한 건데 이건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30대가 낼 수 있는 가장 빠른 피지컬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맞았다는. 전멸, 버서커, 퓨리! 이러면은 이렇게 추가타가 발생이 됩니다. 이제 이 phase부터는. 필쓰기. 자, 요거는 팔자로 그으면 두 번 찌르고 돌진입니다. 팔자로 그으면 두 번 찌르고 돌진. 파괴가 될 겁니다. 짤 패턴인데 그때 잘 보시면 돼요. 자, 돌진이고요. 돌진돼서 잡혔죠? 아, 좋아요. 딜타임. 중앙부터 이렇게 터지면서 나가거든요. 자, 이러면 볼 거 다 봤어요. 이거다, 이거. 자, 이때는 뭐다? 딜타임이다. 요렇게 하시면 넬라시아를 클리어하실 수. 그래서 아주 적당한 네임드였던 천공의 파수꾼, 그리고 TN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짤 패턴이 80%.